블라비나카 반갑습니다. 해춘이입니다. 이번 영상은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 사무소 레벨이 막혔을 때 무엇을 해야 레벨업을 가장 효율적으로 레벨업을 할 수 있는지, 그리고 일일 임무, 하루 숙제 루틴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로 당연한 이야기지만 메인 스토리는 다 밀어주십니다. 그리고 이 맵을 클릭하셔서 하루를 시작하시면 되는데, 제일 첫 번째로 여기 서브 미션이 있으시다면 서브 미션을 다 밀어주시고, 여기 히어로 일일 임무를 클릭하셔서 이 숙제들을 하나하나씩 클릭해서 임무를 완성시켜 주시면 됩니다. 만약 자신이 소탕권이 있다면은 소탕권을 사용하셔도 되고 직접 하셔도 됩니다. 이 일일 임무를 하면은 경험치가 삼백이나 오르기 때문에 이 일일 임무들을 무조건 다 해주셔야 합니다. 그 다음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아이자와는 꼭 얻어야 하기 때문에 아이자와를 얻기 위해서 필요한 단련 재료들을 다 먼저 챙겨줍니다. 아이자와를 얻기 위해선 여섯 명의 히어로들을 팔십 레벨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자신이 어떤 캐릭터를 팔십 레벨까지 올릴지 생각하신 다음에 꼭 투자를 조금씩 해주셔야 합니다. 그 레벨업에 필요한 재료들을 얻기 위해서 항상 그 다음 보급으로 넘어가서 서브카드 레벨업 재료나 레벨업을 위해서 요리 재료 파밍을 조금 해줍니다. 세 번째로는 여기 히어로 시련에 들어가셔서 자신이 필요한 캐릭터의 조각작을 해줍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여기 데쿠랑 우라라카의 조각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게임을 시작하자마자 조각작을 해줍니다. 그 후에 협력으로 들어가서 항상 긴급사건은 일일 임무를 끝내면은 긴급사건이 하나 정도 생기게 되는데, 그래서 긴급처리 사건을 하나 해결하시고 남의 것을 둬서 남의 긴급사건을 같이 할 수 있는 긴급협력까지 같이 돌아줍니다. 사건이 끝나고 나면은 연합작전으로 들어가서 얼음과 불을 한 바퀴 돌고, 그 후에 대항으로 가서 초능 협동작전을 도전 획수만큼 항상 풀로 다 돌아주셔야 합니다. 이 보상이 매우 좋기 때문에 보상을 꼭 챙겨주셔야 합니다. 협력 사건까지 끝난 이후에는 여기 상자를 눌려서 일일 출석 보상과 나머지 혜택들을 다 받아주시고, 협동 사건까지 끝난 이후에는 여기 일일 목표를 하나하나씩 다 클리어해 주셔야 합니다. 여기 골드 가방까지는 무조건 다 채워주셔야 하고, 이 모든 미션을 다 클리어할 필요는 없지만 여기 있는 골드 상자까지는 무조건 일일 목표를 완료해 주셔야 하고, 그 다음 친구들한테 받을 수 있는 스태미나로 스태미나를 획득하고, 기숙사에 들어가셔서 기숙사에서도 시간이 지나면 무료 스태미나랑 무료 경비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스태미나랑 경비를 챙겨주셔야 합니다. 기숙사를 체크하고 난 뒤에는 의뢰로 들어가서 자신이 수락할 수 있는 의뢰를 수락한 다음에 의뢰를 맡기시고, 그 후에 길드로 들어가셔서 기부를 반드시 해주셔야 합니다. 길드 기부까지 하신 다음에는 여기 보시면 이제 스태미나를, 스태미나가 거의 없을 것인데, 여기서 이제 무소과금의 경우 사십에서 육십 코인까지는 코인을 사용해서 스태미나를 채워도 그렇게 큰 무리는 없습니다. 하지만 만약 자신이 올마이트가 없고 스태미나 경신을 조금 참으시고 올마이트를 먼저 뽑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올마이트가 있고 없고가 나중에 피브이에서 굉장히 큰 차이가 나기 때문에 피브이를 조금 더 편하게 하고 스토리를 조금 더 편하게 즐기시려면은 지금 한정 픽업으로 나와 있는 올마이트를 반드시 뽑아야 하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스태미나 숙제를 참으시고 코인을 아끼셔서 올마이트 뽑는 것에 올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하지만 만약 올마이트가 있다면 사십에서 육십 코인까지는 스태미나를 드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그리고 항상 매일 체크하셔야 하는 거는 여기 히어로 보급은 여기 있는 히어로 보급 다 드시는 게 좋습니다. 효율이 좋기 때문에 스태미나를 채워서 빠른 레벨업을 하기 위한 도움이 됩니다. 모바일 게임 특성상 하루라도 숙제를 안 해주시면은 항상 뒤처지기 때문에 이 숙제를 하는데 그렇게까지 큰 시간이 걸리지 않기 때문에 하루 숙제는 꼬박꼬박 해주시는 게 좋고, 무소과금이라도 매일 숙제만 꼬박 하시면은 큰 무리 없이 피브이 스토리는 뭐 과금을 하신 분들에 비해서 시간이 많이 걸-, 시간이 조금 더 걸리겠지만은 all clear 할 수 있는 단계까지 오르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하루 숙제만 꼬박꼬박 잘 챙겨주시면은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 충분히 재미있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디랑까.